이거보다 작은 사이즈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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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렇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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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뭔가 했더니 애들 지금 물구나무 서고 뒤집고 있는 거였네.
응, 응. 아, 이거 푸켓에도 있었거든.
응, 응.
아하, 김과자 십이만 동.
음, 음. 이게 이 약간 그 우리 집에 있는 과자 중에 하나도 무슨 무슨 cider vinegar 이런 거 있잖아.
저거야. 응, 저거.
어, 어. 아니 vinegar 맛이면 도대체 무슨 맛이야?
저맛. 그래도 뭐 popular한 맛이니까 여기 있겠지?
어, 응, 응, 응. 새콤한 맛인데 약간 사워 크림 바른 약간 그런 느낌 나려나?
아하, 여보 이것 봐. 이거 귀엽다.
허니.
비팜.
으흠. 약간 그런 거네.
응, 응, 응.
소고기인데 소가 좋아요, 맛있어요, 막 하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응. <laughs> 이거 치킨 플러스.
응, 응,
여기 고수 들었죠? 아니 뭐 뭐지 레몬그라스 이파리.
응, 응. 어, 어. 저거 있어. 저거 맛있어. 저것도 같이 씹어 먹으면.
아 그래. 내 취향은 아닌데.
음, 나 어. 진, 진, 미진 카이. 이게 뭐야?
신라면.
아, 근데 왜
근데 미면은 쌀 아니야?
그런가?
미가 면이야?
미가 면일 수도 있겠다.
응.
신라면 김치. 원래 신라면 김치라는 게 우리나라에는 없고 이런 해외에만 있는 거지.
없어. 응, 아마 그럴걸?
와, 오천 원이네. 사천오백 원이네 거의.
응. 이게 더 싸요.
음,
신라면, 우와, 여보 있잖아.
음, 음.
진라면이 거의 두 배인데?
뭐가?
신라면이 두 배 더 비싸.
아하, 어. 원래 오뚜기가 좀 싸게 파시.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햄 들었나? 감자? 감자면?
이게 뭘까 이거?
햄 들었다는 것 같지?
응, 응, 응.
그리고 이건 감자?
감자. 이게 굉장히 약간 묵직해.
응.
산펠레그리노 우유.
응, 포멜로다, 포멜로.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일 클리퍼도 있고요.
응. 어, 이거 있다, 이거.
음흠, 음흠.
이거 우리 어디서 샀더라?
푸켓에서 사지 않았을까? 아닌가?
아니야, 무슨 몰에서 샀는데 그게 다낭인지 여긴지 헷갈려.
응, 응, 응. 어쨌든 오천오백 원이야. 이거 우리 그때 살 때 되게 쌌던 것 같은데.
어, 검색해봐야지 얼마 주고 샀는지.
아, 여기도, 아, 아닌가? 여기, 여기 뭐 밤, 아, 아니지. 여기 뭐 밤, 밤에, 밤에 안 팔고 뭐 이런 거 아니지?
어,
기억이 이, 삼천 원 정도 수준이었던 거.
다낭에서 저거 뿌리는 타입으로 삼, 삼, 삼만 팔천오백 원이라는데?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천 원.
어, 어, 근데 저기는 지금, 응, 응.
응, 십만 동이잖아. 이제 사- 사이즈가 같나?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맞다. 나 이거 궁금하다.
뭐야?
고트, 고트.
뭐가 고티야?
아니, 아니, 아니. 이, 이 킹스웰 기념품으로 고트 인형을 팔더라고.
응, 응. 뭐 있어?
여긴지 모르겠는데.
응. 아니, 이거 장기판이야? 오, 장기네? 근데 이거 다, 다, 나무 다 부서지고 튀어나오고 난리 났어.
뭐가 있어?
아니, 이게 장기판이 있어?
아하.
근데 이거 막 다 튀어나오고 부서지고 난리 났어.
음, 그러게.
여기 킹스웰 이거 뭐 그 있다.
밑에는 약간 눌었어.
그 뭐 보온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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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렇게 해서 세트 콤보로 팔더라고. 모자 막 이런 식으로.
응, 응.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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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칼은 뭐, 뭐, 무슨 관계가 있어?
약간
까몬.
저쪽도 보자.
어, 어. 소주. 소주랑 깎아드려. 갑시다, 갑시다. 킹스웰. 음. 이거 뭘로 이렇게 코팅해 놓은 거지?
<laughs> 어리, 어린이.
I love. 아니네? 이거 뭐, 저, 저 나라 말로 써있어. 뭔지 모르겠다.
어, 이런 거 있다, 여보.
그러게.
근데 이거는 라지 사이즈래.
오.
라지 사이즈면은 애기 못 입지 않나?
하기스.
아이고, 아이고.
아, 아프겠다. 이거 아프겠다.
아니, 얘가 문제지.
이거. 응. 근데 개수가 육십팔 개면 이 많은 거야, 적은 거야? 잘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여기는 뭐 아까 그거 가격 봤으니 알겠지만 싸게 팔 각은 아니지 여기는.
어, 어차피 여기도 빼다가 팔 거니까.
음, 음. 뭔가 인형이 있는데 이거 도대체
어, 저 사람들이 직원인가?
뭔 얘기야?
아, 저 사람들이 그거 같아서, 선생님.
아,
다시 가볼래?
아니 됐어.
지 오십삼 분인데.
음, 음, 음. Grocery. 그냥 이름이 그냥 그로서리네.
응.